그런 거 지금 싹 빠지네. 예? 이 민간 사찰이들 차, 보, 차 보글보글한 거 보십시오. 예? 뒤에 깜빡이도 그렇고, 예? 저것도 그렇고요. 저기 서 있죠? 예? 계속 내가 저쪽에서 올 때부터 계속 지켜보면서 저러고 있고요. 요 차도 서 있고요. 여기 빡 꽉 찼었어요 방금. 예? 전부 다 민간 사찰입니다. 자, 동두천은요, 여기는 뭐 공장도 없고요, 예? 회사도 없는 동네고요. 저기 차량 보십시오. 저저 건너편에 차량 보십시오. 이거 지금 빠진 거예요. 예? 제가 지금 카메라 들이대니까, 예? 키니까는 막 빠진 거고요. 요거, 요것도 민간 사찰이고요. 여기 뒤에 거. 예? 시커멓죠. 아예 안 보입니다. 아예 뭐 전혀 그림자조차도 안 보여요. 뭐 감을 잡을 수도 없어요. 저렇게 썬팅을 하고는 운전을 할 수가 없어요. 이거 다 썬팅 보시죠. 이거 민간 사찰이에요. 예? 어? 여기도 민간 사찰이고요. 예? 여기 동두 동두천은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여기 기지촌이라고 예전, 예전부터 유명한 동네인데 미군들이 평택으로 다 갔어요. 몇몇 명이. 그래서 여기 불과 뭐 이삼, 이삼천 명이나 있을까 말까? 그래서 여 미군들 상대로 하는 가게들도 전부 문을 닫은 상태고, 여기 있는 사람들도 다 떠나서 여기는 완전히 유령의 도시예요. 지금 현재. 제가 동영상에 올렸다시피 일곱 시면은 사람들, 일곱 시, 여덟 시면은 사람들이 하나도 없어요. 시내에. 아홉 시면은 도시 전체에 불을 다 끕니다. 진짜요. 여기 무슨, 어, 여기 원구랑 같이 왔는데 원구가 뭐라고 그러냐면, 형, 형님 여기 무슨, 어, 탄광촌이냐고. 예? 여기 차량 보십시오. 이거 다 지금 민간사찰팀입니다. 제가 지금 그 우울증하고 그 희귀병으로 죽어, 죽어가고 있는 그 연예인들 그 동영, 그 사진들을 캡처해가지고 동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는 작업을 계속 했는데, 그것을 올리면은 오 분, 오 분 안에 차단이 됩니다. 전부. 예? 그 동영상이 그 사진 캡처한 것이 뭐 에스비에스 예능국의 자료라고 해서 그 제가 캡처한 것을 전부 차단을 시키는데요. 자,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제가 올리자, 페이스북에 올리자마자 어떻게 오 분 안에 그들이 확인을 합니까? 예? 사진 사, 캡처 가지고 올린 건데 그것이 뭐 에이아이가 그거 어떻게 분별을 합니까? 우리 상식적으로 생각을 할 때. 예? 예? 민간사찰팀이 지금, 지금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는 우울증, 조현병, 공황장애, 치매로 죽어가고 있고 암으로 희귀병으로 죽어가고 있는 거, 이거 알, 제가 알리는 거고, 그, 그 이유에 대해서 지금 그거를 알리니까는 그것이 지금 자기 자신들 때문에 사람들이 죽고 있는 것에 오금이 저린 거예요 지금. 예? 아버지가 저한테 말씀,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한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한테 말씀하셨습니다. 예. 이들은 사람들을, 국민들을 개돼지로 생각을 하고 있다. 자기들 돈벌이로밖에 생각을 안 하고 있고. 예. 그러나 지금 모든 사람들, 그리고 전 세계인들이 죽어가고 있, 있기에, 어? 지금 오금이 저려서 뭐 똥오줌을 못 가린다 지금. 예. 그런 상태다. 예. 예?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한테 말씀해 주신 말씀이에요. 어? 그런 상황이니 이들이 지금 그 자료를 제가 해가지고 올리니까는 환장하는 거죠. 오 분 만에 아웃. 저거 한 일주일 전에 제가 그 희귀병, 연예인들 희귀병으로 죽어가는 거를 캡처해가지고 올리는데 그때도 오 분 만에 차단이 됐어요. 요번에는 우울증으로 죽어가는 것을 캡처해가지고 올리니까 오 분 만에 정확하게 또 차단이 됐습니다. 예? 제가 그 에스비에스 예능국에서 그 자료가 포함되어 있다고 그래서 그거를 많이 전부 거의 배제를 시켰는데도 그래요. 예? 지금 그런 상황이고요. 제가 지금 방금 저쪽 한 이백 미터 골목에서 거기에 좀 앉을 데가 있어서 거기 앉아서 그 작업을 하고 바로 일어나서 나오니까요. 지금 차량이 이렇게 전부 둘러싸고 쫙 저하고 행렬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이곳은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일곱, 여덟 시면은 가게 문 아홉 시면 전부 다, 다 닫는 동네예요. 예? 사람들이 없어서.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여기가 무슨 뭐 종로, 종로 한복판처럼 차들이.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이거 좀 잘, 예? 예? 봐주세요. 지금 여기 보십시오. 어, 도망갔잖아요. 어, 그 차량 빠지고. 이것도 민간사찰 차예요. 저 썬팅 해놓은 거 보세요. 썬팅 해놓은 거. 어. 아마도 제 생각에는요, 이 저기 지역별로 그전에는 자동차들이 지역별로 남바가 틀렸잖아요. 뭐 경기도면 경기도, 어디면 어디. 이거 통합됐잖아요. 전국 통합. 이거 민간사찰팀이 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역별로 남바가 있으면은 자기네들이 다른 지역에서 이동한 것이, 음? 남바에서 대번에 표시가 나니까 이들이 이거 법까지도 다 개정해가지고, 예? 남바 통합해가지고 표시 안 나게 이렇게 해가지고 떼거지로 몰려다니는 거예요. 이 새끼들이, 이 살인귀 새끼들이. 예. 예, 여기까지 해서, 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제가 이거 지금 방금 이거 동영상 동영상 찍은 자리에요. 여기 지금 차량들, 예? 그 찍은 자리인데, 지금 제가 이들이 제가 그 우울증 조현병, 우울증 조현병 공황장애로 지금 연예인들 죽어가는 그 동영상을 그 캡처해가지고 사진을 올리는 부분을 막은 거 하고, 예? 그 다음에 이들 그 차량 남바를 이들이 아마 전국 남바를 바꿔서 지금 모여 다닐 거다라는 얘기를 하니까 지금 여기 지나가면서 또 다리 아래 이 제 하체 쪽으로 약을 뿌렸습니다. 예. 예. 차량에서 뿌렸는지 지나가는 사람도 몇몇 여럿이 한꺼번에 지나가긴 했는데 사람이 뿌렸는지 지금 내가 서 있는 방향은 계속 이쪽으로 서 있었으니까 아마 차량에서 뿌린 것 같아요. 예. 이런 식으로 이들은 지금 제가 한마디 한마디 하는 거, 이들이 지금 이런 자료들 올리는 거를 안간힘을 해서 막으려고 엄청난 저걸 합니다. 예. 예. 어, 굉장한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도 제가 방금 그 저는 맞자마자 금방은 알지는 못해요. 이게 뭐 옷에 묻고 옷에다가 뿌리니까 이것이 느끼려면 한 오 초 정도, 삼 초, 오 초 정도 지나야 돼요. 이 초, 빠르면 이 초, 삼 초. 예. 그 내가 동영상을 올리고 있었기 때문에 그거를 멈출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지금 한 오 분 지나서 제가 지금, 지금 카메라를 켰는데요. 예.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리는 것을 막기 위해서 지금 뭐 수천 명이 감싸고 차량도 보시, 보시, 보셨다시피 보십시오, 이거. 예, 예, 버글버글합니다. 버글버글해. 예. 예. 해당 민간사찰 차량이에요. 시커먼 것들. 예. 예, 보십시오. 시커먼 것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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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뭐 둘러싸고서, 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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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보십시오. 다 민간사찰이에요. 예, 민간사찰이고, 예. 이 동네에 이렇게 뭐 여기 지금 이 거리에 이렇게 이렇게 지금 특히 저 있는 부분에 저 있는데 이렇게 둘러싸고 이러고 이 정도의 사람들이 있는 동네가 지금 아닙니다. 이 동네 지금 사정이, 예? 전부 다 젊은이들도 다 떠나가는 입장이고요. 여기는 왜냐하면은 무슨 공장이 하나 있는 것도 아니고 회사가 하나 있는 것도 아니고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게 기반이 오로지 그 미군 부대하고 거기에서 이제 그 상업으로 이제 먹고 사는 동네인데 그 미군들이 다 철수를 지금 평택으로 하는 입장이라 여기는 완전히 여기 있는 젊은이들도 다 떠나가는 입장이고요. 그래서 진짜 탄광, 탄광촌처럼 어, 일곱 시, 여덟 시 되면 다 불을 꺼요. 음, 제 동영상에도 그 저기 뭐 시장 통해서 그 제가 동영상에들 이 민간사찰팀한테 이게 둘러싸인 걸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일곱 시면은 뭐 다 닫아요, 시장이. 한 명도 한 군데도 수백 가, 그 시장 가게들 수백 군데가 넘는데 단 한 군데도 빠지지 않고 다 닫잖, 다 닫잖아요. 그런데도 거기 사람이 하나도 없다가 제가 이거 올리, 동영상 올리거나 하기만 하면은 막 개떼들처럼 몰려오잖아요. 아무것도 없는 시장 안에. 예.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수백 명에서 제가 움직일 때는 여기 다른 지역으로 이동할 때는 수천 명도 같이 따라서 움직이는 상황입니다. 예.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이 진실을 알리는 거, 자기네 이 사, 이 문재인과 민, 문재인 민간사찰팀이 사람들을 모두 죽게 방치하면서 저한테 있는 치료약을 뺏으려고 한다라는 거, 이 년 반 동안. 예? 이것이 세상에 알려주는 게 지금 이들한테는 예. 미치고 팔짝 뛸 노릇입니다. 예. 여러분들 그걸 아셔야 됩니다. 예. 이만 이것도 같이 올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그 동영상을 올리고 나서 바로 약을 맞, 맞아, 맞아서 그걸 알리기 위해서 제가 올려, 지금 이걸 따로 또 찍게 됐습니다. 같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